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쉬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도 내 의지와 내 계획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하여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어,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유출병이 있는 자가 다른 사람들과 접촉했을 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출병이 있는 자와 접촉을 했으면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게 이제 정결 예식이 되는 거죠. 동물로 인한 부정, 어, 죽은 동물의 시체를 만지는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이 있을 때는 옷을 빨면, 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었지만, 유출병 환자로 인한 부정은 옷도 빨아야 되지만 몸도 씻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나병에서 나은 사람도 또 유출병이, 유출병에서 나은 사람도 모두 몸을 씻게끔 되어 있습니다. 몸을 씻는 것이, 물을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고대 근동에서는 물을 사용해서 병을 낫게 하기도 하지만 이스라엘에서는 항상 병이 나은 후에, 어, 물로 몸을 씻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을 가지고 물에 어떤 마술적인 힘이 있어서 병을 낫게 하는 것이 성경에 나오지 않고요. 오히려 반대로 병이 나은 후에 정결하게 하기 위한 예식으로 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물에 아무런 마술적인 힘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나아만 장군 같은 경우에도 요단강에서 몸을 일곱 번 씻음으로 인해서 그 병이 낫지만, 이 이야기의 핵심은 강에, 강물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나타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아만 장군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원래 아니었기 때문에 아주 신비스러운 절차를 기대를 했겠죠. 그러나 나아만 장군을 낫게 한 그 엘리사는 아람에 있는 강들보다도 훨씬 못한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고 권면할 뿐입니다. 그런데 그 말에 순종했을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나아만 장군은 병이 나았던 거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성경에는 신비로운 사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지만 그게 어떤 물건이나 어떤 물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신비로운 절차들을 밟음으로 인해서 신비로운 사건들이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병이 낫는 것은 신비로운 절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그의 병을 낫게 하시는 것이고, 기적이 일어나는 것도 어떤 절차를 멋있게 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죠. 우리의 삶에도 순종이 중요합니다. 내 삶에 어떤 신비로운 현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더 예수님을 잘 믿을 것 같고 믿음도 성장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시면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비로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삶의 신비로운 현상을 기대하지 말고요. 오히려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삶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생각하지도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놀라운 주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신비롭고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욱더 주의 말씀을 따라 정결하며 순종하며 살지 생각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 허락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